시편 126편 1절로 6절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러분 찾으신 줄 알아 한 절씩 나누어 읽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좌우로 우리 바라보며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네. 어느 한국 성도분이요, 미국 목사님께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목사님, 우리 민족은요, 뭐든지 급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빨리빨리가 국시입니다. 그랬더니 이 미국 목사님이 그걸 듣고 의아하게 이렇게 바라보면서, 그러면 하나님은 천천히 천천히 느긋느긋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아니요, 하나님은요 정확 정확이십니다. 그러더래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지난 여름날 많이도 어려운 시간들 우리나라에 찾아왔습니다. 뜨겁기도 뜨거웠고 비도 모질게 왔고 거기에 불, 산불까지. 그래서 어쩌면 올해 농사 별로 소득 없는 분들도 제법 있을 것입니다. 그때의 농부는 다음의 추수를 기다리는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떠나보낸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별이라는 아픔은 또 기다림의 연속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기다림이라는 것, 그건 기도하고 말씀 듣고 순종하는 기다림입니다. 기다림이 낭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빚으시는 준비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 예배의 잔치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 또한, 추수를 맞이하기 위해서 요구되었던 것 또한 기다림이었습니다. 대나무 여러분 아시죠? 대나무가요, 이게 심으면 몇 년 동안이나 위로 올라오질 않는답니다. 이유는 밑으로 뿌리 내린다고 그게 몇 년의 세월이 걸린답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의 시간이 끝나고 나면 하루에 몇십 센티미터씩 쭉쭉 자라 오른다고 합니다. 운동선수도 마찬가지지요. 경기날 올림픽 같은 경우는 4년이나 기다리면서 피땀나게 그렇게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 운동 경기하는 그 순간 자기의 찬란함을 꽃피울 수 있는 시간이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126편을 맞이합니다. 실은 이 시편을 지난 맥추 감사절 때도 함께 묵상하며 여러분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측면으로 이 시편을 바라보게 될 텐데요. 기다림 끝에 주시는 하나님의 세 가지의 은혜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이 말씀을 붙듭니다. 여러분의 성경 126편 말씀에 보면 제일 윗단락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성전에 올라가다라는 원어의 뜻은 사실 성전이라는 말은 원어에 없어요. 위로 올라가다, 위로 올라가다. 저는 이걸 영적 상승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한번 오늘 이 주제로 생각해 보십시다. 감사라는 주제로 우리의 신앙이 올라가는 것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성경을 함께 읽었지만 다시 1절로 3절을 교독후 3절 함께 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함께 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아멘, 아멘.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니까요. 1절로 3절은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이런 일 하셨던 것, 그건 마치 우리에게 꿈꾸는 시간이었다. 여러분, 지난 한 해를 우리가 돌아보면 여러분에게는 어떤 꿈꾸는 것 같은 시간들이 다가왔습니까? 한 해를 생각해보니 가슴 설렜던 순간들도 제법 있었습니다. 이번 한 해 동안 우리 교회는 외국인 사역을 시작하려고 몸부림쳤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중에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열심히 밭을 갈아주시고 씨를 심어주시고 벌써나 하나님께서 열매를 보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이 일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되어지는 그 일을 보니까 꿈꾸는 것 같았다.
정말 꿈꾸듯이 여기까지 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 끝내고 자기 나라로 돌아올 때의 고백이 1절로 3절이었지요. 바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그날, 그 날들을 이야기합니다. 이거 꿈인가? 이거 꿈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큰 일을 행하셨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여러분의 과거를 돌아볼 때 어떻습니까? 혹시 지난 한 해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필요를 채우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을 해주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의 건강을 붙들어 주신 은혜를 경험하고 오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이 이 자리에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푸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은 이 꿈같은 은혜의 기억을 꺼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면서도 여러분 이 기억들을 꺼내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큰 일들을 하셨다. 두 번째 우리의 감사는 4절입니다. 같이 한번 4절 말씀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아멘. 지난 맥추 감사절 때 남방 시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남방이라는 말이 남쪽 방향 그런 뜻보다는 네게브라는 단어를 남방이라고 우리가 번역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네게브는 거의 이 간헐천이 흐르는 지역입니다. 평소 때는요, 바짝바짝 말라 있습니다. 사막처럼. 그런데 딱 한번 우기 때, 이 우기 때 비가 쏟아지면 1년에 내릴 비 한 90% 정도가 이 우기 때 집중적으로 내립니다. 여러분, 이런 비 이제는 이해가 되시죠? 집중적으로 내리는 비 이제는 이해가 되시죠? 지난 여름에요, 비가 와도 그리 올 수 있습니까? 우리는 보통 기억을 한 달 지나면 가물가물해지고 두 달 지나면 아슬아슬해지고 세 달 지나면 깜깜해집니다. 그러니 지금 세 달쯤 지났으니까 깜깜할 수도 있는데요. 지난 여름의 비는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얼마나 비가 많이 쏟아지는지 반성이 떠내려갈까? 여러분, 옆에 마성은요, 그때 목사님 사택에 조금만 더 비가 왔으면 사택에 물이 들어왔을 정도였답니다. 그 계단이 제법 한 1m 정도의 계단이 있거든요. 그래도 정말 조금만 더 비가 왔으면 사택에 물이 들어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짧은 시간에 집중호우가 일어나는 것이 이곳 네게브 남방이라는 지역입니다. 딴 때는 비가 안 와요. 그런데 요때 비 온 거 가지고 비 오고 나면 그 간헐천 지역에 사막 같은 거기에 풀이 나고 녹색 기운이 돌고 이 야생 동물들이 그걸로 먹고 살고 이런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죠. 완전히 메마른 땅에 거기에 갑작스러운 풍성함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건 주님, 메마른 삶의 이 남방 시내처럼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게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오신 여러분, 어떠한 간구의 제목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내 무너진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멘. 또 한번 여쭤봅니다. 해당되시는 분만 아멘 하세요. 내 가족들 속에 대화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해당되시는 분만 아멘 크게 하시면 됩니다. 해당 안 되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님, 내 건강을 기적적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제일 클 줄 알았습니다. 또요, 하나님 나에게 믿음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 하나 마지막, 하나님 나에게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는 내 힘으로 안 되는 것들을 한가득 안고 있습니다. 한가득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이 찬양했지만 여러분들은 유초등부 아이들을 보면요, 참 부럽다 생각나실 겁니다. 왜요? 걱정할 게 없거든. 집에 가면 밥 주지, 학교 보내주지, 요즘 학교 가면 집보다 더 낫지. 걱정할 게 하나도 없거든. 유초등부 어린이들 과연 맞나요? 걱정할 게 없나요? 반응이 달라요, 지금. 헤드가 좌우로 움직이는 헤드가 있고 아래 위로 움직이는 헤드가 있어요, 지금. 반응이 다릅니다. 우리는요, 그 나이에 맞게끔 걱정하고 삽니다. 그 나이의 폭에 맞게끔, 그 나이의 무게에 맞게끔 견딜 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겨내야 될 삶의 무게가 너무 커요. 그러다가 살면서 이거 문제 하나 해결하고 저거 문제 하나 해결하고 뚝뚝 해결하고 나면 나에게 한가득 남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없어지지 않는 약봉지. 심방을 다녀보면요, 우리 어르신들 참 배부르시겠다. 밥은 먹어도 배부르시겠다. 그 약을 먹을 걸 어마어마한 약들을 갖고 계세요. 저도 제 모친 댁에 방문하면요, 대체로 숨겨놓아서 그렇지 찾아보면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약사만 부자 만들어주는구나.
오늘 우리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잘 모르겠지만 이 남방 시내처럼 하나님 은혜의 비를 내리시사 내 삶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추수감사절 우리가 누리고 싶은 부흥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비상한 역사, 그 부흥을 우리는 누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감사는 5절로 6절입니다. 제가 5절이 잠시 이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유치원에요, 고구마를 심는 활동을 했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고구마를 심었는데, 얘들아, 고구마는 금방 안 자라. 기다려야 해. 그랬더니 한 아이가 심각한 얼굴로 이렇게 말하더래요. 선생님, 저는 고구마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보고 싶고 내일도 보고 싶고 모레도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캐볼까요? 그러더래요. 이 선생님이 아니야, 기다려야 고구마가 맛있어져. 제가 5절이면 여러분 6절을 읽어주십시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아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처럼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단순히 울고 있는 자들을 향한 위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눈물의 씨가 있다면, 여러분이 눈물로 씨를 뿌린 것이 있다면 그것이 기도의 눈물이든지 그것이 자녀를 향한 눈물이든지 그것을 믿음을 지키기 위한 눈물이든지 그 씨는 절대로 헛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해 주십니다. 우리는 헛되이 기다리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기다림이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여러분에게 옵니다. 시편 126편은 나라는 혼자의 내용이 아니라 우리라는 공동체의 내용으로 쭉 이 시를 읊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의 기쁨은 각 가정의 감사를 넘어 우리 교회 전체의 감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소중한 여러분, 우리 어린이 여러분, 우리 청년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어른 여러분, 처음 나오신 여러분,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아래 다 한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눈물의 씨를 뿌리고 함께 기쁨의 단을 거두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기어이 놀라운 추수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눈물도 뿌리고 땀도 흘리고 기도의 간절함을 쏟아붓는 것, 누군가 이야기하듯 세월의 시간의 노력을 묻는 것, 그것 우리 해보십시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시간에 한번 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옆 사람하고 손 한번 살짝 잡을 텐데 긴장하면서 오늘 말씀 들으신 분들은 저처럼 손에 땀이 좀 났을 겁니다. 싹 닦아두고 싹 닦아두고. 준비되셨습니까? 옆 사람과 손잡을 사람이 없으면 조금 손잡을 수 있도록 옮겨 주시기를 신장로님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우리 수메도 목사님이 세 칸 뒤로 좀 더 가세요. 수메도 목사님 세 칸 뒤로. Would you stand up and change place? 자, 다들 옆 사람 생겼습니까? 네, 먼저 인사 한번 합시다. 반갑습니다. 네. 손잡고 인사할 게 있습니다. 살짝 손잡고, 꽉 잡지 마시고 살짝 손잡고 인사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당신과 나는 예수로 가족됐습니다. 아멘. 이제 손을 딱 놓으시고요. 여러분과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사람의 도움으로 하나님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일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참 공평하게 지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하고 어떤 사람은 병약하고, 어떤 사람은 부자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고, 어떤 사람은 똘똘하고 어떤 사람은 저랑 비슷하고, 뭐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신 이유가 뭘까요? 사랑이라는 것을 흘러보내기 위해서 그리하셨다고 믿습니다. 사랑이라는 거 흘려보내시기 위하여서 이렇게 인간을 하나님이 다르게 지어 두셨습니다.
여기에 우리 사랑이라는 걸 흘러보내야 할 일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유초등부 예배의 자리에 함께 왔는데 제가 미리 부탁을 안 드렸어요. 좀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유초등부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나요? 별로 도와줄 수 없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얼굴이 굉장히 심각하시기 때문에 아까 이 유초등부 우리 예배 때 가보면 이 찬양은요, 요즘 말로 떼창하는 찬양입니다. 애들이 목이 쉬라고 부르는 찬양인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좀 얼굴을 기쁘도다 얼굴을 좀 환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유초등부 저를 좀 도와줄 수 있나요? 보통 이 정도입니다. 찬양 가사 한번 띄워주실랍니까? 일단 유초등부 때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 찬양 알겠습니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한번 일어나 주실래요? 유초등부만? 유초등부만 일어나 주세요. 선생님도 일어나세요. 예, 일어나세요. 우리 유초등부가 이 생생한 주님을 만난 기쁨의 기운으로 여러분을 축복할 터입니다. 제가 심방 다니면서 무거웠던 마음은 사실 그겁니다. 목사가 가서 심방 가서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도와주십니다. 같이 이겨냅시다. 이렇게 응원을 합니다만 더 큰 기운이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 어린이를 통하여서 쏟아부으시는 생명의 기운이 여러분 가운데 스며들면 좋겠습니다. 약봉지 한가득 쌓아놓고 있더라도, 허리가 안 펴지더라도, 무릎 때문에 걱정이라도 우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들을 통하여 사랑하신다. 여러분 함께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유초등부는 방향을, 몸을 조금 이쪽으로 틀어주세요. 눈앞에 우리 교회 어른분들이 계시지요? 네, 이분들에게 하나님 사랑을 흘러보냅니다 라는 말로 두 손도 앞으로 내밀면서 같이 찬양해 보겠습니다. 찬양대에서 크게 한번 찬양해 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받고 있지요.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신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 사랑받기 위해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 할렐루야. 어린이로부터 시작된 이 생명의 기운이 십자가로 어린이에게 흘러 들어왔고, 이 생명의 기운이 우리 서로를 또 채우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일어나실 수 있는 분은 일어나셔서 옆에 분께, 또 우리 일어나기 어려우신 분께 다가가서 한번 이 찬양으로 격려하며 찬양하십시다. 우리 어린이들 한번 5명의 어른분들 만나고 오기 나가서 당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힘껏 한번 축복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자, 이제 서로 한 분씩만 손잡고 계셔보세요. 어린이도 어르신분과 같이 손잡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한 분씩만 서로 맞대어 얼굴을 한번 보시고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자, 우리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기쁨의 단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로 맞잡은 분 얼굴을 빤히 한번 쳐다보시면서 세 가지 중에 어떤 축복을 하면 좋을까 먼저 마음에 생각하시고, 가능하시면 폭 껴안고 아니면 손잡고라도 이렇게 축복합니다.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골라서 축복 얘기해 주시는 겁니다. 정하셨습니까? 다 같이 말해주기 시작. 당신을 축복합니다. 기쁨의 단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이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짧은 시간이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올라갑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다시 올라가자고요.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 내 개인의 인생에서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한국 기독교에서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 끝에 기쁨의 단을 거두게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단, 그 추수를 기다리는 심정으로 주님을 배워갈 때 내 인생을 성장, 그리고 내게 찾아온 일을 삭힘, 그것을 통하여서 다시 우리가 주님 앞에 준비될 때 기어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추수할 시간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 성전을 향하여, 저 내 구주 예수를 향하여 반성교회는 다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하나님만의 비상한 방법으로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생명을 사모하며 주님 다시 오시기가 더 가까워진 이때에 함께 힘껏 주의 이름으로 달려가는 우리 반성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